네? 아, 근데 뭐 전화 연락이 안 되죠? 네, 네, 네. 아, 어, 도와주세요, 아, 저좀 사고가 나서. 아, 네, 네. 그네 얘기 들었어요. 그 얘기 어, 들었어요. 어, 네, 네, 네. 네, 네. 네, 네. 여권번호 입력해 주세요. 아 여권번호 외국인 대상으로 외국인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? 외국 인 대상으로? 아.